자, 점 마이너스 이 일을 점 삼 마이너스 일로 옮기는 평행이동에 의하여 다음 직선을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되겠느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자, 그럼 일단 어, 얘를 얘로 옮기는 평행이동이라는 게 도대체 어떤 거냐부터 확인을 하셔야 될 건데, x 일단 보시면은 아, x축의 방향으로 오만큼 옮겨준 거구나. Y 보시면은 아하, y축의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이만큼 옮겨준 거구나. 예, 확인을 하셔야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만큼 얘를 옮겨라 라는 거죠. 이것도 이만큼 옮겨 보아라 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얘를 x축의 방향으로 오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을 시킬 건데, 그러려면 x 대신에 x 마이너스 오를, y 대신에는 y 플러스 이를 대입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엑스 마이너스 십 플러스 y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 돼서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십은 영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